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. 그 여자에게 묻습니다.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? 없습니다. 다 갔습니다. 그래? 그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. 여러분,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에요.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. 그럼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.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. 우리가 힘들고 괴로울 때 주님은 떠나가지 않으세요. 더 가까이 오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어떠한 죄를 져도 주님은 다 용서하시고 정죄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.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. 사람들이 필요한 건 비판이 아니에요. 정죄가 아니에요. 너 잘못했다 이런 소리 아니에요. 내가 널 사랑한다. 내가 용서한다. 이런 게 필요한 것입니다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, 내가 너에게 사랑을 준 것 같이, 내가 준 사랑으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용서하고 사랑하는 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.